저는 사실 집에서 문 열고 나올 때 군인이 대기하고 있을 줄 알았어요.
집 앞에.
그래서 미안한 얘기인데 제 아내가 가 태워다 주겠다 그래서 그럼 당신 먼저 나가봐라. <laughs> 나갔는데 없는 거예요. 그게 다행이었는데 집에 미리 배치해서 잡았더라면 또는 현장에 파견된 군인들이 진짜 명령을 충실하게 이행했다면 단 한 명이라도 착검이라도 하고 있었다면 실탄을 지급했다면 헬기가 좀 일찍 왔다면 또는 우리 국민들이 조금 늦게 왔더라면.
한 사람이라도. 진짜요. 예. 가장 중요한 건 저는 국민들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국민들을 그 자리에 오게 만든 대표님 방송이 그래서 굉장히 결정적이었는데 그 언론들이 그걸 안 잡아주더라고.
제가 하면 원래 그래요.
<laughs> 대표님 못한 거는 낱낱이 밝혀지고
<laughs> 배제. 다 배제. 혹시 뭐 실수나 우- 뭐 꼬투 잡기 있으면 대서특필.
대표님을 잘했다고 말하는 것이 남들한테 공격받는 일이거든요, 지금은.
그렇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언론도 기자들도 그걸 꺼려해요. 그죠?
비주류의 서러움이죠.
그러니까 자기 검열하고 아예 건들지를 않으니까 대표님이 아닌 다른 사람이 이 일을 했잖아요.
네.
지금 하늘 끝까지 올라가십니다. 대한민국을 살린 인물로.
뭐 그럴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네.
아니 그 정도 돼요, 진짜로.